안녕하세요, 서해부부입니다. 오늘은 11월 8일 지금 한 7시 정도 됐고요. 짝꿍하고 오랜만에 그 새만금 방조제 왔어요. 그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너울 쉼터 휴게소 밑에 간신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력은 풀치로 할 거고요. 그래서 풀치가 안 나오면은 우럭 하려고 채비를 챙겨왔습니다. 그 위치가 여기 쉼터 보이시죠? 너울 쉼터 바로 밑이에요. 어쨌든 우럭이고 풀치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짝꿍도 같이 와가지고 손맛을 봐야 되는데 봐야죠 뭐. 어떻게든 잡아내야죠. 그럼 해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잡았어?
우와! 땡! 털! 아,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아, 빠지지 마라. <laughs> 아, 빠질까봐.
안 무서워. 오! 오! 오, 사이즈 괜찮은데?
어? 괜찮아.
진짜요.
빼줄 거야?
어? 어, 나 그냥 고기나 팔고 있을까? 어, 사이즈 좀 봐. 진짜 많이 커졌다. 어이구야.
학꽁치의 힘인가?
오. 그러니까 멀리 던져야 되는데.
멀리서 물었어.
그래, 멀리서 물어. 요 앞에는 물도 없어, 지금. 잡는 사람이 없잖아.
놓치면 물이다.
세게 물었어. 이거 봐. 이거 봐봐.
응? <laughs> 크네, 크긴.
3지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어이구.
떨구면 안 된다.
와. 아, 얘 봐, 이거. 아, 힘 주면 빠져. 참.
내가 해줄게. 나 그냥 고기나 빼고 있을게.
<laughs> 고기나 빼고 있을 게 너무 많다.
고기를 잡지도 못하는 것 같아.
아, 해보면 잡어.
어? 너가. 우와, 사이즈 봐. 와!
조심해. 물려, 그거.
왜? 얘 눈망울 맑은 거 좀 어떡할 거야, 이거. 이빨은 살벌하더라.
어?
엄청 커. 아까보다 더 커.
응?
아까보다 더 커. 이거. 3주 넘지?
어.
그지? 그지? 3주 넘어, 여기.
나이스인데? 학꽁치의 힘인가? 어? 어. 우와. 대박인데? 어이.
잡는 사람 없는데, 지금?
어?
지금 잡는 사람 없는데, 모르겠어. 와, 사이즈 봐라.
겁난다, 겁나.
얘네, 시장에서 파는 애들 같이?
학꽁치의 힘인가?
예쁜 거 봐. 응?
예쁘지.
응, 반짝반짝 예쁘지.
얼마 전에 요 학꽁치를 잡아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소금에 염장해 놨어요. 그래서 바늘에다 달고 있는데 이거의 효과인지 몰라도 벌써 3마리 잡았는데 지금 풀 만조거든요. 예. 어쨌든 이것저것 준비해온 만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잡았어? 어, 대박. 뭐야, <laughs> 울어.
아가야.
또 바닥 내렸네. 또 바닥 내렸어.
바닥 내렸어. 근데 얘보다 에록이 무네?
아, 물긴 물어.
아가! 완전 아가 잡았다.
완전 <laughs>
어쩐지 가볍더라. 뭐가 토도독은 했는데.
채비 걸린다 그러다가.
조심해. <laughs>
잡았어?
응.
네. 땡기면 안 된다.
그니까.
빨리 빼줄게.
어, 얘 봐.
땡기면 안 된다.
우와. 안 끌려와.
잡았지?
어.
오, 나이스. 잡아내네.
잡아내야지. 야, 이 사이즈 대박이다. 제일 크다, 지금까지.
사이즈, 오. 와, 얘 크다, 진짜.
그치?
오, 얘 봐.
하지마, 물려.
아니, 얘 봐. 엄청 커.
물은 다음에 <laughs> 물려.
우와, 이거 봐.
응?
이거.
크다, 크긴. 이번에 크다.
얘 엄청 묵직한데? 아, 좋겠다. 손 나빠서. 잡는 사람도 없어.
응?
지금 잡는 사람도 없어. 무슨 일이야. 어, 축하합니다.
꽁치의 힘인가? 야, 왔다. 응.
와, 그만큼 대박이다.
오.
오, 나이스. 나 그냥 자세히 빼고 있어야겠다. 아무도 없는데, 잡는 사람. 오! 너울은 이게 문제야, 미끄러워서. 오, 사이즈 봐. 어휴, 보이시나요? 이거 봐. 집게. 엄청 커.
저 갈치네, 갈치.
이거 시장에서 파는 갈치야. 와, 갈치 정말 잘 잡는다.
운이야, 운.
응?
으아. 야. 아, 빠지지만 말아요.
이쪽으로 가면
어, 빠지지 마라.
오, 이게 뭐야?
우와.
나이스!
와, 진짜 힘들다, 힘들어.
무겁지?
이게 사이즈가 있어서.
희한하네. 오빠만 잡고 있는데 지금? 와.
학꽁치?
응.
학꽁치 잘 먹나?
어, 오빠도 저 들어가네. 어, 저기랑 됐다. 야, 무겁다, 무거워. 묵직하다.
어?
야.
자, 크다. 3주 훌쩍 넘어가네.
어, 내 손으로 사지네.
사진 나오겠다, 야.
그지? 내 손가락 얇은 편은 아니니까. 와.
나이스인데. 연타서.
이야. 근데 나도 잡으면 나오나?
우와. 우와.
나이스! 와.
야, 이 시기에 연타가 말이 돼?
와. 잘 잡는다.
우와. 우와, 얘 봐. 얘 크다, 얘는. 우와. 조심해, 미끄러워, 미끄러워.
어, 우와.
크지?
와, 사이즈 좋다. 오, 얘 자주 나오겠다.
우와, 얘 봐.
응. 진짜 잡을만하고 한 번씩 나오네.
그니까, 어이구. 물에 안 빠뜨리려면 이렇게 해야 돼. 미끄러, 미끄러.
조심해, 미끄러. 오, 나이스인데. 응? 야, 사이즈가 다 좋구나.
이야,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 에이. 어디 황새. 아, 지금 에롱만 나오네, 이거. 어이구야. 자꾸 에롱만 나와. 황새. 어디? 미치겠네, 이거. 에롱만 1타 1피로 잡히고 있네요. 에이, 또 에롱이네. 아휴. 미치겠다, 미치겠어. 예, 이제 낚시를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인데요. 물도 많이 빠졌고, 야, 조사님들은 뭐 많습니다. 예, 보시면. 이야. 근데, 안 나오네요. 초반에만 좀 나오고, 한 10시 이후부터는 계속 삽질한 것 같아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원래는 간조 다가올수록 해서 더 입질이 좋은데, 오늘은 이상하게 그 주위에서 그렇고 간조가 다가오니까 지금 간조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근데 잡는 분이 없어요. 여기는 너울 쉼터, 쉼터 보이시죠? 바로 밑에서 했는데, 어쨌든 이 짝꿍도 손맛을 봐야 되는데, 풀치 손맛을 못 봐서 좀 아쉽네요.
이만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